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레스라불러다의 블레스예요. 어, 오늘은 제가 어, 아침에 주로 뭐를 먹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짜 이렇게 부시시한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그래도 예의를 갖추기 위해 비니 정도를 썼어요. 어, 제가 아침에 주로 뭐를 먹냐면 요거트, 그리고 요거트가 이게 너무 퓨어한 맛이라서 예, 꿀도 넣고 아보카도, 아보카도 좋아요. 아보카도 이렇게 해서 먹을 때도 있고요. 아니면 이거 오트밀을 먹는데 한 개씩 이렇게 돼 있는 거가 있어요. 이 견과류가 들어가 있다고 해서 이걸 샀는데 이거와 이렇게 밀크를 같이 먹거나 아니면 이렇게 밀크를 먹을 때가 있어요. 짜잔! 여러분 칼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손은 이미 다 닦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칼과 아보카도를 준비해서 칼을 가르면 짠 하고 돌아갑니다. 여기 아보카도 이렇게 씨가 있어요. 이 아이를 짠 붙으면 이렇게 딱 튀어나와요. 얘는 버려주고요. 우리는 이 아이를 써야 돼요. 맛있다. 꽁지는 떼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먹기 적당한 크기로 넣어주시면 돼요. 하나 더 있는데 이것도 빨리 손맛 아보카도 넣으면 완성!
여기 짠! 돌릴 거예요. 전자레인지에 이 분 정도. 안녕. 짠. 먹다가 꿀이 부족하시면 더 넣으시면 돼요. 아침에 시간이 없어서 빨리 먹어야 돼요.
A few moments later.
오, 맛있게 됐어. 뜨거, 뜨거, 뜨거. 음. 바쁜 아침에 뭔가를 해먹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주로 이렇게 오트밀을 따뜻하게 데워 먹는다던가, 음, 이 요거트와 꿀과 아보카도를 막 잘라서 배를 든든하게 한 뒤, 어, 아침에 나가곤 합니다. 여러분도 어, 아침 거르지 마시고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블레스라불러다오의 블레스였고요. 어, 다음은, 음, 더 즐겁고 재밌는 컨텐츠로, 어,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